뭐야 얘? 음. 아구몬.
살로몬.
어허. 난 세일러문에 대한 그런 건 없어. 딱 보지도. 음, 치이카와? 어, 우리 그때 얘 결국 이름 몰라. 아, 나 그때 아, 검색해봤는데 얘잖아. 얘. 어, 인형.
아, 이게 뭐였지?
손수.
아니야. 어, 순수가랑 비슷해서?
하치와레. 치이카와. 우사기. 얘, 얘, 얘도 누군지 모르겠어. 음, 도레미 있다. 어, 얘도 귀엽다. 사백. 탁상. 얘도 여기서는 여덟 개구나. 그때 우리 거기 선릉역 새로 생긴데 거기 갔을 때도 팔천 원 했었어.
응.
어. 기괴한 거. 오. 오, 나 이거 잉어킹 뽑은 거 그때.
응.
잉어킹 뽑은 거랑 포켓몬이 많네. 좋아.
진짜 많다.
어, 여기 다 포켓몬인가 봐. 어, 루기아. 탕구리. 나 이거 집에 있는데.
크다.
이브이도 있는데. 어, 딱 나랑 똑같이 사셨네? 어. 또또또또또또. 귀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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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보. 후보. 가르마 후보. 아, 이거구나.
음.
아.
너무 커. 얼굴만 있잖아.
가방에 매달고 다니네, 여기 좀. 와, 어, 커비. 귀여워. 이거는 이미 모아서 미련 없어. 음.
어? 컵이 또 있네? 이거 귀엽다. 미키마우스.
음.
디즈니.
음. 이거 칠천 원이야.
항상 근데 이런 건 비쌌어. 어, 괜찮다.
응.
카드캡터 지금 게임 안 하지, 이제?
어.
그럴 것 같았어. 요즘에 하는 거 못 봤어.
어, 커피도 귀여워.
나 이거 할 거야.
알겠어.
나 이런 특이한 거 좋아해.
응. 두 명 코인 바꿔오자.
어, 이거 우리 애증의.
안 할 거야. <laughs>
응.
내 위시는 여기 첫 번째 거 케르베로스가 있으니까 이거랑 아님 요거.
응. 역시, 어. 어.
어.
난, 이, 난 이것도 괜찮은데.
해볼게요.
네. 과연? 내가 말한 거다. 아싸.
응, 빰빰.
<laughs> 나 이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응. 나는 그냥 뭐 다 괜찮아. 어, 히든도 있다.
과연.
뭐지? 어?
검정색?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응.
이거 아니면 이거야. 오케이. 이따 한번 까봅시다. 이거 하기로 했... 나 이거 말했잖아, 아까.
응, 응, 응.
응.
칠천 원이나 보였는데.
어. 맞아. 이거였어, 이거. 칠천 원. 오케이. 셋 중에 뭐 해볼까? 바꾸면. 가르마가, 가르마. 오케이. 라스트 원상 너무 갖고 싶다. 젤다. 근데 나머지가 갖고 싶지 않아. 우리 체리 이거 했잖아. 근데 이거나, 이거 나왔잖아.
응.
이거랑.
맞아.
이것도. 근데 꽤 했어. 만 이천 원이네. A상이 다 나가서 그런가?
이거 할까?
그리고 두 장 뽑아주세요.
여기.
아, 자, 잠시만요. 이거 하고 바로 도와드릴게요.
너무 빨리 고른 거 아니야?
응. 근데 D 나왔다. D 아니었나?
응. 상품 한번 D랑 E.
음, 이거랑 이렇게.
알겠습니다.
음, 이렇게 들었다. 할게.
응.
어, 나는 사실 이게 기본 표정이랑 난감해 하는 거. 오, 묵직한데? 아, 두 번째야. 이거, 이거 원하는, 아, 이거, 이거 원하는데. 오케이, 만족. 하여간 취향 독특해. 이런 거만 한다니까.
나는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음, 마네킹. <laughs> 보고 나왔다. <laughs> 우와, 눈 돌아간다잉. 와, 다 화려하다. 엄청 크다. 오, 야, 대박. <laughs> 와, 어, 푸른 눈의 백로. 유희왕. 오, 오, 블레이범. 윤번이. 가챠 왜 했냐고, 나. 사천구백 원짜리인데. 어, 어? 오사카에서 했던 거. 오천 원? 괜찮은데? 오사카에서 했던 건 짱구 봤어. 마스코트? 음.
일본했으면 좋겠다.
<laughs> 예. 페로나.
음.
근데 이, 이거면 페로나 확정인 거잖아.
응, 있어, 근데.
맞아.
여기도 있거든.
여기도 페로나다. 왜 페로나밖에 없지? 다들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있는데, 이거 그 마음에 안 들어.
어. 근데 원래 입는 옷이 아니라. 오. 오, 쌈장통. 얘는 어디 가나 입는디?
음,
그만 보고 싶은디? 어, 이거랑 이거 다르네.
그러네.
우린 얘 썼어. 어.
아니야, 만 원이야?
우와. 아, 얘 셋 중에 하나는 무조건 대신에.
응.
미키마우스 있다. 뭐?
어, 어비, 어비어스, 어비어스,
오.
어비스. 이거 어비스 애니메이션.
아, 메이드 인 어비스.
응.
저거 할 거야?
아니?
어.
더워.
오. 어? 칠천 원. 미쳤다리. 오. 아이고, 이것도 얼마 없겠다. 어, 씨밖에 없어. 응, 젤다 있다. 드래곤볼? 건담. 애매한데? 애매한데? 아, 일 등 이거였구나. 오. 그때 사준 거 이런 거였잖아.
어, 어.
얘, 얘다, 얘다. 오, 갸라도스. 귀여운데?
여기 있다.
아. 다, 다 마음에 든다. 귀엽다. 응. 귀엽다.
나란히 행진? 커비? 어, 귀엽다. 난 이거. 사천 원. 응. 저 모래 숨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웨이들디 나왔다. 귀엽네.
한 번 더.
과연? 어?
어, 이거야.
아, <laughs> 걔 빼고 나왔다.
<laughs>
나도 한번 할게. 내 돈 아님. 어? 설마 웨이들디? 아, 중복. 나도 한번 할게. 계속 내 카드 아님. 어? 색깔 달라. 빨간색. 설마 수박. 대박 수박. 수박 수박. 예. 만 칠천 원. 와. 예. 어? 블랙매직 정글.
응.
이 정도면 사야겠는데?
어, 그 정도 괜찮다.
그래. 한 다섯 번 눈에 밟혔으면 사야 돼. 귀엽다. 커비.
그게 알고 보니까 이름이 두 개가 간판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두 곳인 줄 알았는데 같은 곳이었었죠. 이거는 이제 커비.
요즘에 커비가 좀 귀여운 것 같아.
맞아.
좀 커비를 모을까 봐.
커비. 음. 게임은 안 하는데 막상 보면은 귀여워서 모으고 싶어지는
나 근데 처음에 이거
웨이들디.
별의 요정 커비인 줄 알았어.
웨이들디. 이거 모래성 옆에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다음은 오, 뽑고 싶었던 수박. 어, 눈이 초롱초롱해. 수박 커비. 수박 먹고 있는 커비.
눈이 반짝반짝거린다 했어.
맞아. 특징이 그렇게 써 있었죠. 커비 구성품이 뭐가 있는지는 종이에 나와 있지 않네. 원래 보통 나와 있는데. 네, 커비고, 그 다음에 웨이들디 중복. 이거는 굳이 네, 보여드리지 않고, 아이스크림 먹는 커비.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눈 너무 초롱초롱한데? 마치 내 눈같이. 인정. 인정합니다. 나 뭔데 인정해? 깐 모습은 이런데, 어? 여기 뭐 묻었다. 자세히 보면은 눈이 레진 처리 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반짝반짝한 거 볼 수 있죠. 음. 약간 반투명한 정도의 반짝반짝한, 살짝 얘는 금빛이 도는 반짝반짝. 음. 그런 상태고, 다음은 블랙 매지션 걸. 근데 문제는 진열해 놓을 데가 없죠, 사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유이랑 같이 파는 것보다는 블랙 매지션이랑 같이 파는 게 어떤가, 개인적으로는. 네, 가챠 큰 거 조립하듯이 이렇게 파츠가 나눠져 있네요. 오, 생각보다 퀄리티 나쁘지 않은데. 오호, 살짝 이런 데가 칠이 조금 모자라긴 한데 뭐 이 정도면은 전체적으로 어, 퀄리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만 원대 이 정도. Good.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얼마 이상 사면은 반다이에서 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프로모션 팩인 거 보니까 주기로 하고 애초에 만든 것 같고, 콜라보로. 짠, 빰빰 빰. 오, 루피 딱 표지에 있는 게 나와버렸어. 뭔가 기분이 좋죠.
예쁘다.
뭔가 좋은 카드 같죠. 뒤에는 원피스 카드라고 적혀있고, 오호, 와, 이런 것도 다 있네. 보니까 이 일, 이런 것들은 뭘까? 게임이 따로 있나 본데, 이렇게 쓸 수 있는 키드.
오, 크로코다일 오랜만에 보네. 오, 카이도 인간 폼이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짠.